감사드립니다. 어, 배우만 하다가 제작이라는 거를 네, 어, 주제넘게 하게 됐는데요. 어, 많이 떨리네요. 어, 그거는 정말로요. 어, 다른 의미가 아니라 진심입니다. 나름 부끄럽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배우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작이라는 걸 통해서 제가 부끄럽게 되는 것은 아닌가. 제 이름 석자에 그것이 가장 네, 어, 너무 긴 시간 긴 시간 어깨를 누르고 있고요. 그런데 진심을 다해서 부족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모든 배우 스태프분들이 똘똘 뭉쳐서 최선을 다했는데요. 네.
네.
덤덤합니다. 네. 네.
많이 떨리시는 것 같아서. 네. 배우로 이 자리에 앉으셨을 때와 좀 다른가요?
아, 그렇죠. 어, 무엇든지 처음 해본다라는 것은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작이라는 것을 처음 해봤는데요. 중요한 건, 음, 배우였을 때에 전혀 느끼지 못했던, 어, 그때는 제가 맡은 역할만 하면 되는 건데 제작이라는 거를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영화 전체적으로 배역 하나하나, 또 스텝 한 분야 하나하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가 잘 돌아가는지, 뭐가 돌아가지 않는지, 그 원인은 뭔지, 해결책은 뭔지, 그럼 여기서 어떤 판단을 내려야 되는 건지, 예, 그런 전과 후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참 낯선 경험이었고 또 배움의 깨달음의 연속이었고, 아, 내가 부족한 게 많았구나. 그리고 배우할 때도 영화인이고 주제넘게 제작이라는 것을 하는 이 순간도 영화인인데 제가 더욱더 성장해야 되고, 어, 배울 게 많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엄복동을 촬영하는 지금 이 순간, 이 순간까지의 기간이. 네.
일단 카메라 셔터 소리는 어, 배우 못지않네요. 제작자한테 이렇게 카메라 셔터 소리가 많이 쏟아지는 경우는 없는데, 지금 제작자와 배우를 겸하는 분들이 할리우드에도 많고 또 한국에도 많아요.
아, 죄송합니다. 네.
조지 클루니나 아니면은 뭐 맷 데이먼 <laughs> 그리고 한국에 또 하정우 씨도 있고 여러분들이 계시는데, 진짜 이제 이범수 씨도 그 대열에 합류를 해서 앞으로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과 두 가지 역할로 또 만나시게 될 것 같아서 이번 영화 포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저는 이 영화 어떻게 진짜 이 엄복동이란 인물은 그간에 이제 그 이 시대의 어떤 영웅들을 많이 조명하긴 했지만 어, 잘 떠올리지 못했던 특히 자전거를 가지고 어떻게 보면 민족적인 그런 긍지를 자긍심을 높였다라는 점에서도 보셨을 때 아, 제작자로서 요거는 제작하면 좋겠다라는 생각 딱 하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약간 신봤다 이런 생각 드셨을 것 같은데 좀 초반 얘기를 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어, 저희 셀트리온 엔터, 엔터테인먼트의 첫 창립 작품이죠. 첫 작품을 하는데, 어, 어떤 작품을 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상식적으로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물론 저는 영화, 영화의 태생 자체가 오락성으로 시작한 것인데, 어, 근데 오락 영화 무척 좋아하는데요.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첫 작품이다 보니 어떤 자극적이거나 오락적이거나 또 소모, 소비적인 것보다 기왕이면 첫 작품으로서 의미를 담을 수 있는, 그래서 보시는 분들께 울림을 드릴 수 있는, 그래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것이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갖던 터에, 갖던 터에 자전차왕 엄복동이라는 시나리오를 보게 됐습니다. 근데 음, 뭐랄까요? 어, 기분이 좋았던 건 제가 어렸을 적에, 어, 초등학교 실제, 어, 여름방학이었는데 그 당시 엠비씨 베스트셀러 극장이라는 그 단막극이죠. 드라마인데 한 두 시간 정도 하는 그런 프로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초등학교 여름방학 때 어렸을 적, 네, 추억이네요. 모기장, 그때는 모기 날아든다고 모기장 시대였는데 모기장 안에 들어가서 티비를 보던, 재밌게 보던 그 수박을 먹으면서 보던 기억이, 아, 그때 내가 초등학교 때 보던 그 것이 이 시나리오에 녹아있구나. 그때 참, 어, 신선했는데, 아, 그래. 암울한 일제 국권을 상실한 그때에도, 어, 우리가 우리 민족이 열등하지 않고, 어, 우리도 할 수 있다. 그런, 어, 민중, 민족의식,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그런 내용이, 아, 그래. 결론은 이게 과거에나 현재나 미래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기쁜 날도 있고 또 뜻대로 되지 않는 날도 있고 고통받는 순간도 있고 여러 날이 있을 텐데, 그럴 때 각자 자기의 위치에서 맡은 바를 최선을 다 할 때, 할 때 그것이 삶의 희망이고 그게 또 주변을 통한 좋은 시너지가 되고, 어, 좀 더 미래를 긍정적으로 능동적으로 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던 거죠. 소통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아, 그래, 이 시나리오를 첫 작품으로, 첫 창립 작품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